안녕하세요. 말초신경 이세입니다. 오늘 말초신경 이세가 이제 이거 실험하다가 심심할 때 한 번씩 쉴 때 집에서만 실시하고 재밌게 놀고 이렇게 롤러코스터장을 만들었는데 요거 저희가 실패해서 어, 다시 만들고 한다고 한 1시간 오십 분 정도 걸렸어요. 일단은 바로 한번 타볼게요. 계단 만들어서 좀 쉽게 해놨어요. 이쪽은 왜 안 만들었냐면 때문에 위험해서 요로만 이렇게 가셔서 요로 끝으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타시면 이제 여기는 가속을 밟아주세요. 이거는 엔진을 밟아주라는 거고요. 이거는 왜 이렇게 소리가 크냐면 저희가 그거 command block, 아 잠깐만 나중에 설명드리고 일단은 바로 갈게요. 앞으로 꾹 올려야 돼요. 계속 이렇게 천천히 가다가 앞으로 가고, 자, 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카트가. 음, 레일인가? 음. 이렇게 따라 가셔서 점프하면서 쫙 돌아서 이제 여기 안에 들어가요. 이렇게 쭉 들어가주면 이렇게 되거든요. 실패!
엑셀을 안 밟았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지금 이쪽이 약간 실패했잖아요. 요 구간은 이제 요 command block으로 요거를 계속 계속 무제한으로 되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이거를 이제 여기 보시면 이 블럭 있잖아요. 요거, 아, 요거 레일이 있는데 이걸로 이제 계속 두루두루 가게 될 거예요. 아까는 이렇게 가다가 이게 조금 위로 가면 이게 없어지잖아요. 없어지거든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없어지죠, 없어지죠, 없어지죠. 이래가지고 이제 저거를 일단은 이제 생기게 하려고 아리스님이 다시 이렇게 이제 무제한으로 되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아직은 조금 미완성이고요. 어, 이제 여기서는 이제 저희가 조금 만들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약간 실패해서 다시 좀 해야 돼요. 이거를 엑셀을 계속 안 밟으면 실패를 해요. 엑셀을 안 밟으니까. 어, 그게 실패가 되는데, 여기 이렇게 카트가 여기까지 왔네. 어, 제가 그러면 여기서 실험한다고 다시 하는 데가 있거든요. 이쪽은 잘 됐으니까 이쪽에서 할 겁니다. 이쪽에서는 다시 하면 돼요. 여기는 좀 재밌어라 그러기는 좀 구멍으로 해놨는데, 얘 여기서 딱 다시 탁 설치하고 갑니다. 삼, 이, 일. 아, 내가 전에 만들었던 거다. 끝까지 보인다. 아, 간다. 짝 가서. 간다. 계속 엑셀 밟고 있는데, 과연? 왜 나는 실패하는 걸까? 괜찮아요, 여러분들. 즐겁다는 마음으로 재밌게 해줍시다, 여러분들. 이제 여기를 일단은, 여기를 좀 바꾸고, 최대한 조금 그래도 빠르게 좀 만들기 위해서. 아니, 어떻게 두 번이나 실패하죠? 세 번으로, 세 번째 시도. 아니, 될 것 같은데도 애매하게 안 되네. 세 번째 시도 꼭 하자. 네 번째 시도까지는 안 갈 거예요, 여러분들. 갑니다. 간다, 부서!
오, 빠른다, 빠르다, 빠르다. 현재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요, 됐다! 마지막 앞으로 싹 써. 써. 됐습니다. 봤죠, 여러분들? 성공했습니다. 예, 여기 또 이렇게 세 번째 시도에 성공했는데, 이게 없어지는 거를 이제 무제한으로 다시 아래에서 만들어주고, 지금은 힘들어요. 이렇게 설치해주다 보니까 다시 카트를 좀 이거 이렇게 좀 만들다 보니까 됐네요. 이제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어 이게 카트 보관소, 이제 여기 안에 카트를 보관하고 넣어주라는 그런 표시로 해놨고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탁 서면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놓고 카트 보관소라고 해놨어요. 카트를 넣어주면 돼요. 근데 지금은 지금은 되게 때문에 일단은 아주 미지한, 아직 다 못 만들었고요. 어, 다음에 또 실험하기 때문에 요거를 다음, 다음, 다음에 좀 올릴게요. 이거 다시 성공한 거를. 일단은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거 아이스님이 지금 그거 이렇게 command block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신다고 아직은 아, 나갔습니다. 일단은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